안녕하세요. 애틀스토리의 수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아침 약간의 부슬비가 내리는 그런 날씨입니다. 이제 점점 이 가을로 들어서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들게 합니다. 아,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어제 비즈니스 매매 때문에 어느 사십 대, 사십 대 후반의 남자분을 만났는데, 아, 그 전에 하셨던 일이 자동차 딜러로 일을 했다고 합니다. 그 전에 한 사 년 정도 애틀란타에서 한국인으로 또 아시안으로 그렇게 일을 했는데, 아, 본인이 일 년에 사백 대가량을 아, 팔았다라고 합니다. 럭셔리 카인데 랜드로버 아, 차량입니다. 그래서 그 비결을 좀 잠깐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팔 수가 있었냐고. 그래서 본인이 여기에, 어, 대부분이 백인 분들인데 아시아는 거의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는 항상 고객이 오면, 어, 먼저 구십 도로 인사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말 끝에 sir 또는 ma'am 이란 말로 응대를 했다고 합니다. 예, 세 번째. 그리고 이분은 항상 당신의 일 분이 나의 일 달러보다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늘 뛰어다녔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 그러니까 손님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으려고 무척 노력을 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로, 어, 손님과 함께 있을 때는 또 자동차를 보러 왔다 갔다 할 때, 이럴 때 걷지 않고 뛰어다녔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럭셔리 카를 자기가 파는 사람이라고 또 그것을 사러 오는 손님이 대부분 굉장히 부자인 분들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도 럭셔리하고 자기도 부자인 것처럼 하면서 판매를 하는 것을 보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본인은 아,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고 아, 자기는 절대로 그렇게 그 사람들과 같은 위치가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고 손님을 응대를 해주었다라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손님의 차를 응-, 인도할 때 열세 시간이나 걸쳐서 드라이브를 직접 해서 전달을 해드렸다라고 합니다.
이분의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이 느꼈던 것은 굉장히 적극적이고 또 긍정적이고 이 고객 중심적인 그런 사고를 하신 분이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이로써 돈은 많이 벌었는데, 아, 한 가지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본인은 dealer에서 financial manager로 어, 좀 승진을 좀 하고 싶었는데, 아, 매번 막혀서 결국은 그 일을 그만두고 다른 비즈니스를 어, 한 경우입니다. Glass ceiling이라고 하나요? 유리천장. 예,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도저히 넘기 힘든 그런 부분도 있나 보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이분이 이렇게 성공한 이 다섯 가지 부분을 저에게 얘기해 줌으로 인해서 혹시라도 자동차 딜러를 하고 싶은 분, 또 현재 하고 싶, 하고 있는 분들, 아, 그런 분들에게 혹시 좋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요걸 내용을 적어서 한번 공유해 보았습니다. 늘 중요한 것은 역지사지, 타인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또 겸손하게 움직이고 상대를 나보다 낫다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아, 분명히 아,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제가 들은 얘기지만 굉장히 어, 다른 일을 할 때도 필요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서 함께 공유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